아, 재미없네. 어, 뭐하냐? 간만에 PC방 나갈까?
아, 나 지금 운동 중이야. 맛있다.
야, 네가 무슨 운동이야. 뻥치지 말고.
나 진짜 운동 중이야.
무슨 운동하는데?
숨쉬기 운동.
그렇다. 에이블핏은 숨만 쉬어도 운동이 가능하다. 넌 정말 최고야, 에이블핏.
PC방 갈 시간이네.
어.
간만에 PC방에 나갈까?
나 이미 게임 중인데.
아, 뭐야. 무슨 게임 하는데?
숨쉬기 게임.
그렇다. 에이블핏은 다양한 콘텐츠 게임도 가능하다. 넌 정말 최고야, 에이블핏.